컬러로, 하나의 브랜드로 제대로 브랜딩할 수 있게 도와주었다는 점이 저는 인상 깊었고, 저를 어떻게 꾸미고 어떤 부분을 부각시켜야 되고 드러내야 될지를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서인플루언서 디노아트라고 합니다. 저는 일 인 지식사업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 현재는 도서 전문 블로거로 운영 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블로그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 중이기도 하며 현재는 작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 듣고 달라진 점은 우선 제가 약간 색깔 감각이 없거든요. 색깔 감각이 없는데 이제 그런 거를 확실하게 딱 잡아주시고 하나의 컬러로, 하나의 브랜드로 제대로 브랜딩할 수 있게 도와주었다는 점이 저는 인상 깊었고, 이제 저만의 키워드를 브레인스토밍해서 이렇게 카피라이팅으로 쓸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을 이제 저에게 맞는 카피를 딱딱 뽑아주신 점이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이 강의는 이제 전반적으로는 이제 브랜딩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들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정확히 말하자면 이제 내가 뭔가 지식 사업을 하고 있거나 뭐 오프라인에서 뭐 사업을 하고 있는데 뭔가 생각보다 매출을 늘리고 싶다, 나를 제대로 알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 강의는 이제 저를 새롭게 태어나게 만든 그런 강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기존에 있는 디자인 템플릿을 제가 썼고 현재 뭐 저는 아무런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런 카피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저만의 단어를 이제 쏙쏙 골라주시고 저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브랜딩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신 부분과 이제 저를 어떻게 꾸미고 어떤 부분을 부각시켜야 되고 드러내야 될지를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